있잖아요. 우리 단체 사진 두 장, 부모님 사진 같이 찍은 거 두 장, 그다음에 엄마 아빠 찍은 거 두 장, 이렇게 가능하거든요.
넹. 넹. 이거 봐, 여보, 이것 좀 봐. 양유! 아, 귀여워. <laughs> 왜 이렇게 늦었어?
슬라임 알아?
슬라임 알지?
어?
슬라임 알아. 왜?
아빠가 졌네? 어떻게 엄마 알지? 물어봐, 뭔지.
슬라임 그거 이렇게 액체 괴물 같은 거 아니야?
어.
맞지? 왜? 아빠는 그걸 모른대?
어. 엄마, 나 좋은 생각 떠올랐어.
<laughs> 아.
오뎅을 여기에다 찍어 먹으면 어떤 맛일까?
와, 양류가 기본을 아는구나. 찍어 먹어봐.
찍어 먹으면
음, 맛있다.
우와!
우와.
우동에서 매운 우동으로 변신.
펜싱, 펜싱.
음, 진짜 매운맛 나는데?
왜 맛나? 응?
와, 멋지다. 경치를 좋다. 엄마 경치를 해야지.
어, 경치를 찍고 있어. 양류가 찍어? 그 줌하는 건 어디서 배웠어, 얘야? 누가 가르쳐줬대?
다 봤지.
<laughs>
엄마 목이 안 보여. 커플.
양류도 바꿨어? 어디 떴어?
어. 저기 빨간 게 있어. 저기 빨간 거 보여? 안 보여?
보여.
엄마 찍었어?
뭐 들었네?
뭐가 들었어? 된장고추장이지?
이거 비
큰 독은 비었어? <laughs> 아버지! 아버지, 여기서 또 손 흔드세요. 아버지! 어? 손 흔드세요. <laughs> 너네 비밀 만들고 그러면 안 된다, 엄마한테. 엄마 속상해. <laughs>
다 들려?
음.
또 시작할 거야.
한 발짝씩 느려.
야, 우리 저기 막내 일로 와봐봐. 할머니 여기 앉아. 표정들이 너무 어두워. 자, 갑니다. 갑니다. 하나, 하나, 그래, 그렇지. 자, 한 번 더, 하나, 둘. 오케이. 엄마가 이쪽에. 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
야, 놀자, 놀자, 놀자!
어, 오늘. 자, 아버님, 그, 그 상태에서 살짝만 위로.
움직이는 말이잖아.
오, 진짜 움직여.
움직이네, 말이. 우와, 빠이빠이. 다음에 또 만나.
엄마, 나 앞에 있어.
어, 그래.
엄마 찍었어?
이야, 진짜 너무 아름답다. <gasps> 어떡해, 눈물 날 것 같아.
오늘 바다는 내가 봐도 이쁘다.
어떡하나. 여기 거기 짬뽕집인데. 차돌박이 짬뽕 먹으러 가야 되는데.
지금 악마를 몇 번째 하고 있어.
우와.
사람들이 다시로 회가 나오더라고.
이건 갈치회 닮은데? 갈치? 응.
이것이 갈치.
어, 그러니까 갈치 같은.
저건 저기 방어.
근데 난 이게 더 맛있어.
자, 이제부터 본게임 들어갑니다.
오! 오, 본게임이야!
이게 보이네. 이렇게 감춰보니까.
또 시작할 거야.
이 고양이가 이렇게 아유 이뻐. 아, 고양이들이 피신했어? 끄끄끄끄끄끄. 그랬죠?
엄마 찍었어?
어떤 걸 하시겠습니까?
안 해요.
어린이 쪽으로 오시면 어린이.
아, 저 안 해요.
자, 내가 만약에 졌다 언니 딱 나가고 싶대요.
네. 아, 아, 사진 먼저.
근데 진짜 누구세요?
저 그냥
하나, 둘, 셋.
제주도 사람이에요. 네, 가위바위보 하겠습니다.
안 하면 진짜
고! 제가 먼저 공격입니다.
끝나.
아, 한 번 더.
이제 끝.
자, 네, 그럼 공격하겠습니다.
이거 한번 해봐.
감사합니다.
자, 그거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?
또 시작할 거야.
안 가봤는데.
공짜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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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짜라.
야, 여기 안 가봤다고?
야시장이 여기 아니니? 근데 저기 신기한 거 많더라.
누구? 손잡이도? 귤도 얻어왔어?
두 개 그냥 이렇게 주던데.
아.
뭐, 뭐.
시작.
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 나오죠?
음.
난 딸기.
어, 딸기.
아빠 옷걸이.
뭐 아니, 과일만 해야 돼. 과일만 하는 거야.
과일만 해야 돼?
어.
알았어, 알았어.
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 나오죠? 딸기. 난 딸기.
아빠는 황금양. 왜?
아 진짜.
황금향이 뭐야? 아, 세 글자 하지 마. 바나나는 쉽잖아. 시작.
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. 난 바나나.
아빠는 소생.
아!
어? 소생이 뭐야?
조생.
조생이 뭐야?
아니.
조생이 뭐야?
다시 다시.
알았어.
조생이 뭐야?
아니 뭐야? 다시.
조생입니까?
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 나오죠? 난 메론.
메론.
아빠는 귤.
엄만 수박.
에?
수박.
아.
I am ground.
자기
이 지금부터 시작.
시작.
니부터.
나?
응.
음.
엄마 뭐였지? 아빠도 뭐였지?
아, 모르면 안 돼. <laughs> 모르면 안 돼.
나 까먹었어.
뭐 하는 거야?
둘 다 까먹었어.
그다음에 이제 저밀도 콜레스테롤, 참 어려운 콜레스테롤인데 우리가 총 콜레스테롤은 잘 아시다시피 그냥 콜레스테롤이라고.
의자는 차 조심해.
양류, 다음에 보자. 응.
<laughs> 아빠 도와주지 않아. 무서워. 여보, 그 뒷자리 안 들어가지 않아? 안 들어가면 내 자리에 놔도 돼.
안으로 더 밀려. 아니면 어, 납작하게 눕죠 그냥.
안 된다. 안 돼. 가게 안 나와. 어구, 어구, 어구.
가게 안 나와?
엄마 왜 안 내려와?
엄마는 안 가려고 안 내려가나?
<laughs> 가자. 업어줘? 어, 위험, 여기 좀 위험하겠다. 업을 수가 없어.
계단에서 업으면 위험해.
네, 위험해서 안 되겠다. 자, 자.
네가 엄마를 업어야 되는데.
<laughs> 엄마 업어줄 거야?
그 다음에
양념 봤던 거 말고 딴 거.
저 레리.
유야, 이거 몇 번째 제주도 가는 거야? 너는 말을 안 해. 엄마가 아직까지는 안 자고 있어요.
이거는 비행기 위 하늘로 올라간 다음에 하는 지금 하는 거 아니지? 이거는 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? 이거 아니야.